예, 같이
이게 팔십이 년 삼월 달에 이제 제가 처음 받은 지금하고 비교가 안 되는데 연봉이 팔만 구천 원이네요. 우리가 월급 분도이 팔만 구천 원인데 제가 이제 조경을 전문 하다 보니까 기술직이에요. 그래 만 원. 그래가지고 총 보너스까지 보너스 공무원 수중으로 써가지고 현재 공무원 신분이에요. 그래가지고 따로 특별히 하는 일은 없고 이제 후배 공무원, 제가 이제 조경 전문 공원 담당이거든요. 후배들한테 이제 노하우 좀 종종 전수해주고 그런 식으로 지금 좀 보내고 있어요. 일 년 동안 그런 계획으로 좀 보내고 있습니다.
그 언제 퇴직하시는 거예요?
올해 일 년, 공연수가 일 년 기간인데 올해 십이월 말에 이제 퇴직합니다.
그, 그러면 이제 언제 처음 공무원에 임용이 되셨고 증평에 오기까지 어떤 일들을 하셨는지, 그 증평에 오기 전까지를 간략하게 임용됐을 때랑 공무원 처음 됐을 때 뭐 차량장 받고 했을 때 사회 첫 발을 디디신 거잖아요. 그때가 어떤 어, 어떤 느낌이었는지, 뭐 그, 그 나의 나의 공직생활의 첫 기억.
저기 건물이라고 있는 거 폐교된 게. 근데 증평에서 서울서에도 공무원 생활 잘 하고 내려왔는데 증평에서 뭐 할, 하긴 해야 되는데 답답한 거예요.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이쪽으로 출장 오다 보니까는 여기가 군유림이라 산이 수레 그 당시 이제 산도 좋고 전부 다 군유림이라고 이제 군 소유 땅이 그 주변이 전부 다. 그다음에 이제 산속으로 돌아다 보니까는 예전에 군사도로밖에 없었어요. 여기가 지금 그냥 삼, 사 미터 되는 폭의 군사도로 훈련장으로 쓰이던 곳인데 여기서 뭐 하나 만들면 좋겠다 하고 한 생각한 게 이제 그 휴양림이 처음에 휴양림이거든요. 지금 휴양랜드라고 하는데 휴양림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교육받으러 가서 학생장이라고 그 뭐야 열심히 잘했다 그래가지고 공부도 잘하고 해가지고 받은 표창장입니다. 저 팔십이 년도에 뭐 이게 가져온 게 요거고.
음. 날리지 않게
쭉 삐뚤은 것 같아요. 이렇게.
이렇게 좀 내려.
가운 네.
예, 이거 전체적으로 좀 내려주세요. 더, 더, 더. 예, 예.
네, 좋습니다. 네, 다시
웃어주세요. <laughs>
조금 비뚤어졌어요. 왼쪽 올려주세요. 왼쪽을.
이렇게, 이렇게.
네, 좋습니다.
예, 아, 넘어갔다, 넘어갔다. 조, 조금.
좋습니다.
됐어요?
네.
음, 그러면
그 모델 자세로 이제 바꾸세요.
이거 바닥에 내려주시고.